지금은
열기는 잘 열어주는데 이제 손목을 그 네.
그죠? 이렇게 이제 손 이제 감는 거죠. 네. 왼쪽 열어주잖아요. 열어줘요. 열어주면 얘가 손목 그대로 유지해놓고 이렇게 열어줘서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음, 네.
해볼게요.
네.
일단은 오케이. 많이 좋아졌는데?
많이 맞았나요? <laughs>
템포도 되게 여유로워지고 좋아요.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이렇게 이 개념을 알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이렇게 탁 저번에 했던 것처럼 탁탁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 여유 있게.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백스윙이 거의 높이가 여기잖아요.
네, 맞아요. 마이,
이 정도면 충분히 다 한 거란 말이에요.
좀 마이, 어,
절대 짧은 게 아니에요. 그죠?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단순하게 주변에서 계속 스윙이 짧다고 하는 게 이제 빠르고 급해서 이제 이렇게 시작하니까 이제 짧아 보이는 거지.
네.
지금처럼 하면 높이는 충분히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때 그 마인드를 말씀해 주셔가지고 진짜 천천히 하니까 네, 그 느낌으로 하니까 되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죠, 그죠. 오케이. 좀 더 여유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더 쳐볼까요?
네. 백스윙 또 하나. 그렇지. 좋아요. 갑자기. <laughs> 카메라 켜니까 왜 갑자기 똑바로 가?
<laughs> 원래 반대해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오케이, 좋아요.
<laughs> 네.
지금 좋아. 지금 제가 좋았어요.
근데 네, 괜찮아요. 근데 이래 칠 때 좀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죠.
과하게 표현이지만.
그러니까 그 전에 계속 레슨을 계속 하면서 이제 많이 바뀌었는데, 자꾸 조금 이렇게 자꾸 이렇게 들면서 힘을 쓰는 게 좀 아직 있어요.
네.
그죠? 그러니까 얘가 보면 백스윙 top에서 돌아왔을 때 얘가 자꾸 이렇게 힘을 쓴단 말이에요.
아직은 있어요? 네. 네.
이렇게. 그죠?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를 피면서 이렇게 여기를 자꾸 이렇게 당겨요. 이게 아니라 왼쪽 어깨 있죠?
음,
왼쪽 어깨를 그냥 낮게 이렇게 뒤로 이렇게 그냥 빼서 여기를 이렇게 열어 주셔야 돼요.
뒤로.
그죠? 여기를 열어야 돼요. 근데 자꾸 계속 이런 느낌이 좀 있단 말이야.
아,
이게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이제 잘못 맞을 때 보면 대부분이 다 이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보면 여기 왼쪽으로 계속 이렇게 자꾸 말리는, 이렇게 왼쪽 이렇게 가는 공 저기 나와 있잖아요.
네.
저기 왜 그러냐면 얘가 여기서 들리면 회전이 막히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요걸 페이스를 예를 들어서 자 백스윙 갔다가 이제 돌아올 때 얘가 자, 회전한다고 치면 자, 이렇게 회전해주면 어때요?
네.
얘가 손바닥 이렇게 앞으로 보고 있죠.
네, 맞아요.
근데 자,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게 막힌 상태에서 이렇게 들려서 이렇게 당겨요. 여기가 딱 막혀서 이렇게 돼요.
음, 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상태에서 얘는 나가야 되는데 여기가 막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얘가 이런 식으로 팍, 탁 이렇게 닫혀버려요.
아, 그래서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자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계속 왼쪽 이렇게 가는 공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 당기고 그대로 그냥 쭉 밀어버리면 이 상태에서 쭉 뻗어버리면 이제 그냥 그대로 우측 푸시 이렇게 나는 거 있죠.
우측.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왼쪽 이렇게 닫히는 거 있잖아요.
아,
그게 자꾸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거만 조금 더.
그러면은 조금, 네.
제가 계속 이제 했던 것처럼 왼쪽 어깨 낮게 이렇게 열어주는 거.
그러니까 얘를 당긴다는 느낌.
그죠, 그죠, 그죠. 네.
이렇게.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백스윙 천천히 여유 있게 해주고 왼쪽 어깨 낮게 회전.
천천히 해볼게요. 이거 갖다가 이런 느낌인가요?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극단적으로.
괜찮아, 괜찮아. 다시 시작.
<laughs>
여기서 얘를 이제 잘 열어주고 열었단 말이에요. 돌고.
네.
이렇게 열었을 때 왼쪽 방금처럼 닫히는 거는 이제 그 전에 뭐예요? 회전 안 하고 손으로 자꾸 이렇게 닫던 게 이제 열어준 상태에서 손은 똑같이 계속 자꾸 이렇게 닫아버리는 거, 돌려버리는 거, 이렇게.
네. 그러면은 그냥 얘는 따라온다는 유지.
그죠? 손은 그대로 유지. 그렇죠. 왜냐하면 그전에는 몸이 안 돌고 손으로 이렇게 닫았던 게 지금은 이제 몸을 열어줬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얘가 가만히 있어도 몸이 열려서 돌았기 때문에 손바닥이 이렇게 닫혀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여기서 이제 손바닥 이렇게 닫아가지고 방향 조절하던 게 지금은 열렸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손은 그 전처럼 똑같이 자꾸, 자꾸 이렇게 돌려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몸도 도는데 손도 돌리는 거 어때요? 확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확 감기는 게 나오는 거예요. 네.
오, 그 엄청난 발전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 어깨 라인하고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오, 많이 바뀌었어요.
네.
오, 그러면은,
이제 어깨 그대로 유지시켜 놓고 손목도 요 각도 그대로 손목 돌리지 말고 그대로 유지해서, 네.
네. 자꾸 돌려요.
하나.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말씀대로라면은, 이런 느낌인데?
그렇죠. 네.
오,
손목 그대로 유지시켜 놓으면 안 감기죠. 네.
오, 네.
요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빨리 치면 아마 또 손목 자꾸 돌아갈 거니까 방금 요 정도 템포로 천천히 이제 임팩트 연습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오, 음,
그죠? 방금 괜찮았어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해줄 게 뭐냐면, 자, 이미지가 요런 이미지죠.
네.
백스윙 갔으면 여기서 왼쪽 열어주잖아요.
네.
열어줘요. 열어주면 얘가 손목 그대로 유지해놓고 이렇게 열어줘서, 자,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음,
그럼 페이스 이제 정면 보죠. 또 하나 쭉 돌려줘요.
맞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은
열기는 잘 열어주는데, 이제 손목 그 습관이 있으니까,
그죠, 그죠? 이렇게 이제 손 이제 감는 거죠. 네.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손목 조금 손 유지해놓고 왼쪽 어깨 낮게 회전해주면서 돌아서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괜찮아요.
요런 느낌.
이렇게 연습하면 오히려 밀리는 공 나와도 돼요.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딱 확실히 요런 느낌이 나네요.
그죠?
네.
딱 이렇게 얘를 유지해주면 치고 나서 요 상태에서 얘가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제 요 페이스, 요 각도가 이 선이 그대로 쭉 가보면 척추각이에요.
맞아요.
요렇게.
아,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제 손목 쓰면 어떻게 돼요? 그죠? 이렇게 되면 이제 얘랑 얘가 이제 닫히면서 이제 틀어지겠죠. 요게 이렇게.
그래서 요 페이스가 계속 내 몸통 요 라인을 따라서 맞고 요 라인 따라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같이 넘어간다 생각해 주는 거예요.
네. 오, 오케이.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얘가 이제 헤드가 가속이 붙어서 얘가 넘어갈 건데, 내가 치는 이미지는 얘가 요 선이 몸통 척추각이랑 이렇게 돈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네. 맞추는. 그러면은 임팩트 순간부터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드레스 해보세요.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임팩트 자세가 여기서 체중 이렇게 밀어주는 요거라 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임팩트 자세 만들어 보세요.
요런 느낌. 네.
요 상태에서 임팩트 자세, 그죠? 요렇게 만들었잖아요.
요런 느낌? 네.
요 상태에서 헤드가 나갔다 치면 여기 와 있겠죠.
여기, 네.
이렇게. 요 상태예요.
오,
여기서 이제 그냥 그대로 같이 계속 이렇게 넘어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그죠, 그죠?
오.
그래서 좀 유지해서 이제 넘어간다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더 쉬워지는 느낌이네.
네. 그죠? 그냥 손이랑은 다 그냥 이대로 유지해놓고 몸통만 열어서 자꾸 돌아주는 거죠.
알겠습니다.
백스윙 여유있게 가고 왼쪽 어깨 낮게 열어줘요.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오,
처음에 이런 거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이제 스피드 붙여서 빨라지면 헤드가 이제 팍 다 따라오면서 이제 닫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지금 밀리던 게 안으로 들어와요.
들어오겠죠.
이렇게 간다고 해서 내가 겁먹고 자꾸 손목 돌리면 나중에 빨리 했을 때 완전 감겨요. 지금 이제 천천히 했을 때는 얘를 유지해놓고 천천히 돌면 밀리는 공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 걱정하지 말고 그대로 쭉 밀려도 그냥 그대로 쭉 유지해서 계속 밀어치는 느낌을 줘줘야 돼요.
네. 근데 진짜 돌기만 했는데도 그냥 맞는 게 달라서 좋네요.
네. 그죠? 그래서 손도 크게 많이 힘 안 들이죠.
네.
시작.
진짜.
여유 있게 가보세요. 하나. 그렇지. 그대로 돌아요. 그렇죠. 괜찮아요.
오.
조금 돌렸어요. 네.
네. 맞아요. 저도 느꼈어요.
그죠? 좀 이렇게 확 감았어요.
이랬어.
네. 다시.
아, 이 연습을 해야 되구나, 이제.
네.
열리니까 몸이.
그죠? 얘가 이렇게 돌아서, 그전에는 이렇게 막혀서 얘가 못 나가니까 손목이 이렇게 닫혔던 건데, 지금은 얘가 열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가만히 있어도 어떻게 돼요?
맞아.
이렇게 해서 손이 닫히죠. 베이스가. 요게. 이렇게 보던 게 이렇게 하면 닫히잖아요. 요 느낌이에요.
이걸 알려고 거의 1년이 다 됐네. <laughs> 네.
진짜. 이렇게 이제 어드레스 해놓고, 자, 백스윙 여유 있게 갔다가 왼쪽 어깨 낮게 쭉 넘어갈 거. 올라가면 안 돼요.
네.
왼쪽 어깨 낮게 넘겨주세요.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또. 한 3개 정도 그냥 계속 자꾸 쳐볼게요.
네.
그렇죠.
괜찮은 것 같긴 한데요.
네. 이제 회전하고 편하게 도는 건 이제 잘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조금 손이랑 컨트롤 하는 것만 좀 더 추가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시 시작.
알겠습니다.
백스윙 하나.
그냥 제가 좀,
그렇지, 괜찮아요. 오케이.
네. 근데 손목에 힘을 크게 안 줘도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냥 얘는 그냥 힘 빼고 오히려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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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야 돼. 내가 도는 거에 그냥 이렇게 탕, 탕 이런 느낌이 나게. 너무 꽉 잡고 계속 이렇게 돌면 또 헤드가 느려지니까. 아, 그죠?
느려지.
네.
아. 옛날엔 그냥 이런 식으로 치는 건지 알았는데 아니네.
그죠? 그게 이제 내가 돌리는 게 아니라 내가 돌고 헤드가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지는 거지 내가 넘기는 게 아니에요.
네. 아, 그렇네요.
예, 예. 그죠? 내가 돌리는 게 아니에요, 일부러.
해보니까. 네.
저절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네.
다시 자, 백스윙 쭉 여유 있게 갔다가 내려와요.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여기 끊지 말고 백스윙 갔으면 그대로 갔으면 이제 연결.
아, 네. 연결.
그러니까 너무 또 어느 정도 한 타임 정도 쉬어주는 거 괜찮긴 한데 얘를 너무 길게 들고 있으면 오히려 내려오기 전에 힘이 들어가요.
네.
근데 얘를 들고 버텨야 되니까 어느 정도는 내가 올라갔다가 바로 그냥 이렇게 탁 해줄 수 있는데 너무 오래 들고 있어 버리면 이 무게가 이제 여기 오기 시작하면서 내가 받쳐야 되니까 이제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조금 여유 있게, 그죠? 너무 끊어치지 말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리듬 어때요?
네.
하나, 둘, 셋.
그렇죠. 조금 연결해서.
요런 느낌?
그렇죠. 지금 그럼 그대로 잘 가죠.
오. 네.
네. 이렇게 부드럽게.
오.
오케이, 오케이.
되네.
그냥 툭툭툭 쳐도 지금 한 185, 190 가잖아요, 거의.
<laughs>
네.
그렇네요. 그냥 지나가겠는데.
여기서 이제 나중에 조금 스피드 붙이면 이제 210, 220까지 가는 거예요.
해보니까 그냥 굳이 이걸 페이스를 신경 쓸 거는 없네요.
네, 알아서 넘어갈 수 있어요.
알아서 가니까.
네. 굳이 내가 막 유지해야 돼, 돌리면 안 돼서 너무 또 꽉 잡고 돌아버리면 이제 얘가 너무 뻣뻣하게 페이스가 안 넘어가니까 그대로 헤드 그냥 혼자 가게 놔두셔도 돼요. 네, 내가 일부러 돌리지만 않으면 돼요.
네, 그런 거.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냥 손목 그대로 그냥 그 자세 그대로 넘어가게 그냥 놔두고 몸만 왼쪽에 낮게.
네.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건 힘 왼쪽 어깨 들었어요.
다시 한번 열어요. 그렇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자, 그럼 빠르게 한번 쳐볼까요? 안 맞아도 돼요.
네.
막 감겨도 되고 미스 나와서 우측 밀려도 되니까 빠르게 땅, 네, 자신 있게 딱 돌려볼게요.
네. 제 자신감 있게.
자, 스윙 좀 템포 빠르게 해서 풀스윙 가볼게요.
네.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또 힘들간다. <laughs> 찍었다.
저 풀스윙 하려니까 어때요?
네.
여기를 빨리 해야죠.
네.
땅. 이건데 어떻게 힘을 쓰려니까 딱 이걸로 힘을 쓰려는 거예요. 다시 또 한 번 더.
아,
한 번 더요. 왼쪽, 여기 왼쪽만 낮게 이렇게 너무 올라가지 않게 그냥 낮게 쫙 열어주세요.
네.
손 그대로 유지해놓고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좋아요.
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돌아주는 거예요.
네.
방금 조금 위에 맞았는데 괜찮아요.
네.
마지막 한 개만 치고 마무리할게요.
네. 아, 근데 진짜 이제 어깨가 이렇게 돈다는 게 있네요.
그죠? 예. 이제 조금 회전하는 느낌이 나죠. 이제 자꾸 계속 들리는 게 아니고.
네. 옛날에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확 들렸잖아요.
네.
예.
맞아요.
그죠? 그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조금 어느 정도 고쳐지고 나서 이제 갑자기 찍기 시작하니까 이미 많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너무 늦게 찍. 안 바뀌어.
<laughs> 그죠?
맞아요.
다시 한 번 더.
<laughs> 네.
백스윙 쭉 열어요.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이게 여기 열 때.
맞아요.
그죠?
저도 여기서 이렇게 했어요.
네. 얘 유지해놓고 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야. 자, 얘가 이런 느낌.
아, 그러면은 채를 좀 낮게 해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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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간다 생각하셔야 돼요. 실제로 했을 때는 얘가 어차피 헤드 넘어가게 돼 있어요. 다시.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마지막. 자, 손목 그대로 좀 유지해놓고 넘겨요.
네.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런 식으로 조금 그대로 유지해서 자꾸 넘겨주는 연습 이제.
네.
맞아. 왼쪽이랑 여기 낮게 올라가지 않게 낮게 유지해서 이렇게 열어주고, 그 상태에서 손목은 그냥 그대로, 손은 그대로 그냥, 그쵸? 이렇게 유지시켜 놓는 거야. 그죠, 그죠?
요런.
그렇게 연습하는 거.
네.
이렇게 연습 조금 더 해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